우리 엄마는 서울 커리어 우먼이셨고 아빠는 광주 시골 청년이셨어. 아빠 말로는 서울 깍쟁이였던 우리 엄마를 누가 다리를 놔줘서 엄마가 광주까지 소개팅하러 내려간 거야. 근데 그때 케이티엑스도 없던 시절이라 무궁화호인가 타고 내려간 거지. 근데 아빠가 또 은근 매력이 있었나봐. 말도 잘 통하고 식사하고 차까지 마시니까 시간이 순삭돼 버렸대. 근데 이제 엄마 서울 올라갈 시간이 다가왔고 하고 배웅해주는데 순간
잘 가요. 지금 헤어지면 다신 못 볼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었대. 근데 우리 엄마는
음, 좋은 사람이긴 한데 서울 광주 너무 멀다.
이 생각하고 계셨대. 기차 딱 타고 창가에 앉아서 아빠한테 손 흔드는데 그 순간 아빠가 겁나게 뛰어가는 거래.
굿바이 인사 격하게 하시네.
했는데 알고 보니 아빠가 뛰어간 곳은 바로 매표소였고 거기서 미친놈처럼
저기요, 지금 출발하는 서울행 한 장이요. 아무거나.
하고 외쳤지만
어쩌나 방금 딱 매진됐어요.
아빠는 그 자리에서 하늘이 노래졌대
아, 이렇게 내 사랑은 가는 건가?
하며 절망하고 있는데 갑자기 직원이
어머 손님, 지금 막 한 분이 환불하셨어요. 운도 좋으셔라.
하면서 표를 줬다는 거야. 신받다 하면서 표 들고 허겁지겁 기차에 뛰어 올라타서 자기 자리번호 보면서 막 가는데 두둥 그 자리가 엄마 옆자리였던 거야.
허허, 인연인가 봅니다.
엄마는 어이가 없어서 웃음이 터졌고 그날 이후로 두 분의 불같은 연애가 시작되었지.